안녕하세요. 그레입니다. 나르시스트를 사랑하는 사람들, 나르시스트에게 빠지게 되는 사람들, 왜 나르시스트에게 끌리는 걸까요? 도대체 나의 어떤 내면이 이렇게 이런 나르 성향의 인간에게 끌리게 만드는 걸까요? 얼마나 멍청하면 그런 사람과 결혼하고 그 오랜 세월을 휘둘리면서도 몰랐을까요? 내가 바보였지. 도대체 내가 뭐가 모자라서 이렇게 자신을 자책하고 문제점을 자신에게서 찾으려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게 뭘까? 물론 저처럼 나르 성향의 부모에게서 양육되고 자신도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그 codependent의 기질이 발휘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Codependent의 기질이란 일단 수용하고 갈등 상황이 두려워서 대충 받아주고 그러다 보니 어정쩡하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괴로워하는 거죠. 그 사람의 친절과 호의는 어영부영 받았는데 등을 돌리면 나쁜 사람이 될 거라고 남들에게 나쁜 인간으로 비춰질 게 두려워서 머뭇거리다가 고통받는 분들이죠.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흔히 에코이스트 기질을 가진 분들이죠. 사회생활 중에 나르시스트에게 휘둘리고 영혼이 탈탈 털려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보면요, 이런 성향의 분들이 대체로 많으십니다. 흔히들 사려 깊은 치유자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분들의 공통점은 지나치게 뛰어난 공감 능력입니다. 인간관계에서 공감 능력이 좋은 건 상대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매너 좋은 사람이죠. 100점 인간입니다. 그런데요, 사람은 태생적으로 가지고 태어나는 동물적 본능은 이기적이에요. 그런데 성장하면서 사회생활에 적응하면서 함께 사는 삶의 룰, 양보와 배려, 존중을 배워나갑니다. 본능적 이기심을 드러내지 않는 걸 배우게 되고, 그렇지만요, 또 혼자 있을 땐 오직 나를 위한 어떤 결정을 할 수 있을 때는요, 이기적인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예를 들자면요, 퇴근해서 주차장에 주차를 할 때요, 현관 가까운 주차 자리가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단 내가 편한 자리에 주차를 합니다. 그런데 그 누군가를 위해서 가까운 주차 공간을 비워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버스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요, 다른 분이 앉기 좋도록 한쪽 끝에 처음부터 아예 자리를 잡는 사람, 상대의 요구가 없는데도 누군가를 위한 배려가 몸에 배어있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넘쳐나면 살기 좋은 아름다운 사회가 되겠죠. 그런데요, 이런 과한 공감 능력이 나르시스트를 끌어당기고 나르시스트에게 빠지기 쉽기도 합니다. 왜냐면요, 이런 과한 공감 능력을 가진 이 사람은 나르시스트조차도 공감을 해주거든요. 그들조차도 공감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정말 그랬어? 넌 정말 열심히 사는구나. 대단하다. 이들이 쓰는 이런 공감의 언어가요, 자신이 잘나고 뛰어난다는 걸 확인받고 싶어하는 이 나르시스트들에겐 인증의 수단이 됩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자신의 가치를 확인시켜주는 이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요, 곁에 두려고 하거든요. 그렇지만 뻔한 막장 드라마의 결말처럼요, 공감 능력이 과한 이 사람은 자신이 누구를 상대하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계속해서 노력하게 될 겁니다. 내가 더 잘해주면 되겠지. 내가 조금 더 이해해주면 되겠지. 그러다가 스스로 에너지가 방전되고 무기력에 빠지게 되고 지쳐서 나가 떨어지게 되겠죠. 공감 능력, 배려, 미덕 맞습니다. 배려심이 없는 인간이 바로 이기심의 노예고 그가 바로 나르시스트니까요. 배려가 있어서 사회는 아름답죠. 인정이 생기고 측은지심이 생기고 이런 마음이 서로에 대한 배려심을 가지게 하니까요. 그러나 지나친 배려, 지나친 과한 공감 능력은 역효과를 냅니다. 배려는요, 타인의 욕구를 존중하는 행위입니다. 타인에 대한 지나친 배려, 공감 능력은요, 타인의 욕구를 존중하는 행위입니다. 지나친 과한 공감 능력은 내가 스스로 나서서 그 사람의 이기심을 해소시켜주는 행위거든요. 상대가 알아서 내 이기적인 욕구나 욕심을 해소해주는 이런 경험을 하게 되면요, 그 상대를 배려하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착취하기가 쉬워요. 왜냐면요, 그 사람은 나를 배려해 줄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지나친 배려는 상대가 가진 이기심을 부추기게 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나친 배려는 인간관계에도 독이 되기도 합니다. 나의 욕망을 무시하고 상대의 욕망에 집중하느라 나는 상대에게 만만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상대는 공감 능력이 뛰어난 과한 그 사람 앞에서는 여지없이 모든 걸 다 내어놓고 이기심을 표출할 수 있게 됩니다.
소중한 사람을요, 끔찍하게 귀하게 생각하는 건 너무 아름다운 마음이죠. 그렇지만요, 타인을 걱정하느라 자신의 마음에 부정적 감정이 늘어가는 건 이건 큰 문제입니다. 타인을 염려하고 함께 고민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고민의 당사자가 고민을 해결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아름다운 마음이지만 이 과한 공감으로 너무 깊게 개입하지 않으려는 노력, 이게 결국 나를 지키고 상대를 이기적인 동물을 만들지 않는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나친 과한 공감 능력은 미덕이 아닙니다. 과한 공감 능력은 상대가 가진 이기심을 부추길 수 있고 나르시스트를 끌어당기는 자석이 될 수 있습니다. 적당한 거리를 두고 상대에게도 이기심을 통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진정한 배려, 진정한 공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곳간에서 인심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내 마음이 행복하고 여유로울 때 타인에게도 온전한 관심과 공감을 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